올해 초 개통한 KTX이음 신규 정차역 발표가 임박했습니다. 지난해 해운대구와 기장군이 정차역 선정에서 탈락한 뒤 다시 도전장을 내밀면서 지역 내 기대와 경쟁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KTX이음과 ITX마음 운행이 시작되면서 교통 관광 효과가 입증된 만큼 어느 지역이 첫 동부산권 정차역으로 이름을 올릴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차선영 기자입니다.
코레일 홈페이지 KTX 이음과 ITX마음 열차 운행 확대에 따라 12월 30일부터 시간표가 변경된다는 공지입니다. 예매는 오는 15일부터 시작한다는 건데 KTX이음 정차역 유치를 추진해온 지자체들은 이번 시간표 변경이 신규 정차역 발표와 연관될 것으로 보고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정차역 선정에서 탈락했던 기장군은 재도전에 나서 2년 가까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기장역 정차를 목표로 하는 기장역 이용 활성화를 하는 시책을 만들어 가지고 한국 외식업 중앙회 기장군지부하고 스카이라인 루지 부산 등 이런 여러 기관과 협약을 맺어 가지고 기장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식음료 할인과 같은 직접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고 있고, 이 코레일 국토부를 직접 방문을 해서 이음역 정차의 당위성을 재차 또 강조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 주민들의 기대감도 큽니다. 이미 지역 커뮤니티에 진위를 알 수 없는 기장역 정차가 포함된 KTX 이음 열차 연말 시간표가 나돌 정도입니다. 동부산권 지자체들이 정차역 확보에 사활을 거는 이유는 교통 접근성 향상으로 관광객 증가 효과가 입증됐기 때문입니다. 실제 KTX이음 개통에 이어 ITX마음이 투입되면서 부전역의 올해 상반기 하루 평균 이용객은 약 3,000명, 전년 대비 2.2배 폭증했는데 전국 철도역 중 증가율 1위를 기록했습니다. 새 정차장이 들어서면 지역으로 관광객을 유인해 지역 경제 전반에 미칠 파급 효과가 기대되는 상황. KTX이음 정차역 발표가 임박한 가운데 지역 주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